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1. 연예인 비유와 은근한 칭찬. 남자들이 예쁜 여성을 처음 보았을 때 당신은 예쁜 겁니다라는 직설적인 칭찬보다는 은근하게 연예인을 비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웃을 때 그 느낌이 치 박보영 같다, 또는 너무 귀여워서 연예인 못지않다 같은 표현을 사용하죠. 왜 그럴까요? 바로 누구나 자신의 칭찬이 상대방에게 작업으로 비춰질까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직접 예쁘다라는 말을 하면 너무 부담스럽거나 상대방이 칭찬을 받아들이지 못할까 하는 불안감이 앞서게 됩니다. 이는 연애 초반에 흔히 볼 수 있는 자연스러운 심리 현상입니다. 남자들은 마음속 깊이 칭찬이라는 단어가 상대방에게 부담이나 오해로 다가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며 조금은 우회적인 표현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표현 방식은 실제 연애 경험이 많거나 내공이 쌓인 남자들에게서 더욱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경험이 적은 남자들은 때때로 어리숙하게 행동하지만 일정 수준 이상의 경험을 쌓은 남자들은 감정 표현에 있어서도 절제와 배려를 잃지 않으려고 합니다. 또한 귀엽다라는 표현 역시 예쁘다는 의미를 우회적으로 전달하려는 의도에서 나온 것인데, 이는 단순한 외모 칭찬 이상의 애정 표현이기도 합니다. 2. 경쟁자 의식과 주변 탐색. 예쁜 여성을 만났을 때 남자들은 자연스레 이 사람 주변에 남자들이 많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질투심이나 경쟁심이 발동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그 사람의 가능성을 객관적으로 따져보려는 무의식적인 반응입니다. 어떤 남자는 이번엔 주변에 좋은 사람들도 많겠지라며 혹은 이미 남자친구 있지 않나? 같은 질문을 던지며 상대방의 사회적 상황이나 인기도를 파악하려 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이 그 사람과 어떤 위치에 있을 수 있는지를 알아보게 되는데, 이는 연애 초반의 불안감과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결과입니다. 이런 경쟁자 의식은 단순한 남성 본능의 표현일 뿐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진지한 관심의 표시이기도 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주변에 남자들이 많다라는 질문에 괜찮아, 나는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라며 안심시켜준다면 그 남자는 보다 더 다가올 용기를 얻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만약 관심 없는 태도를 보인다면 자연스럽게 물러서게 되는 것이죠. 3. 자신을 어필하는 다양한 방식. 남자들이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났을 때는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어필하려는 행동이 나타납니다. 이 어필은 나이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데, 젊은 남자들은 주로 외모, 스타일, 피지컬 등을 강조하는 반면 30대 이상이 되면 경제적 안정이나 직업, 생활의 안정성을 앞세우기도 합니다. 젊은 남자들의 어필. 20대 초중반의 남자들은 아직 자신의 경제적 기반이나 사회적 위치를 충분히 확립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로 나의 건강한 체격이나 멋진 패션 감각, 혹은 스포츠 같은 취미 생활 등을 통해 상대방에게 어필하려 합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취미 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을 드러내는 모습은 때로는 귀엽기도 하고 때로는 소년 같은 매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성숙한 남자들의 어필. 반면 30대 중반 이상의 남자들은 이미 어느 정도의 사회적 위치와 경제적 안정을 갖춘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가진 차, 집, 직업의 안정성 등을 통해 미래에 대한 보장과 신뢰를 어필합니다. 이는 단순히 외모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계를 염두에 둔 진지한 애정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너와 함께라면 앞으로의 삶이 더 안정적이고 행복할 거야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남자들은 자신의 장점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며 때로는 상대방에게 내가 가진 것을 믿어봐라는 식의 메시지를 주기도 합니다. 이는 서로의 미래를 함께 설계해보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4. 배려와 섬세한 행동. 연애의 첫걸음은 단순한 말뿐 아니라 작은 행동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진정으로 마음에 든 사람에게는 남자들이 특별한 배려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함께 앉았을 때 굳이 자신의 편이 아니라 상대방 쪽 자리를 선택해주거나 문을 잡아주며 내가 먼저 가겠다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다 그 사람에 대한 깊은 관심을 나타냅니다. 특히 굳이 필요 없는 상황에서도 배려를 보이는 행동은 너에게 더 잘 보이고 싶다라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진 남자라면 너의 편이 되어주고 싶다, 네가 불편하지 않도록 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섬세한 배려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신뢰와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 함께 걸을 때 상대방이 잠시 주저앉거나 지쳐 보인다면 괜찮아, 천천히 가도 되라며 배려심을 보이는 모습, 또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네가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해라는 따뜻한 한마디는 단순한 말 이상의 감동을 줍니다. 5. 감정 공유와 공감의 힘. 여기까지 살펴본 네 가지 행동은 남자들이 예쁜 여성을 향한 마음을 표현하는 대표적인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이 외에도 중요한 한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감정 공유와 공감입니다. 남자들이 마음에 든 여성에게 더욱 다가가기 위해서는 단순한 외모, 칭찬이나 배려 이상의 감정 공유가 필요합니다. 연애에서 진정한 친밀감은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공감하는 과정에서 형성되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대화를 나누면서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라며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거나 상대방의 고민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는 행동은 말보다도 강한 신뢰를 쌓게 만듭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힘들 때 같이 있어줄 사람이 필요해라며 자신의 약한 면을 보이는 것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큰 위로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연애 초반의 어색한 감정 터널을 함께 지나며 두 사람은 점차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쌓아가게 됩니다. 실제로 한 커플의 사례를 들자면 평소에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던 한 남성이 마음에 든 여성에게 사실은 나도 네가 힘들 때 옆에서 같이 울고 웃고 싶어라는 솔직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두 사람의 관계를 한층 깊게 만들어 주었고 이후 서로의 감정을 더욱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감정 공유는 연애를 단순한 외적 매력 이상의 것으로 승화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애 심리와 행동에 대한 종합 조언. 연애란 결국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과정입니다. 남자들이 보이는 위의 네 가지 그리고 추가로 언급한 감정 공유와 공감은 단순히 일시적인 반응이 아니라 깊은 심리적 동기와 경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은근한 칭찬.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세심한 배려. 연예인 비유나 귀여운 표현 등 우회적인 애정 표시. 경쟁자의식. 주변 상황을 탐색하며 상대방의 가치와 인기도를 확인. 이는 관심과 진지함의 표시이기도 하며 상대방을 더 깊게 알아보고자 하는 의도. 자신의 어필. 나이에 따라 외모, 스타일, 경제적 안정 등 다양한 요소로 자신을 어필. 이는 장기적인 관계를 고려한 미래 보장의 메시지 전달. 섬세한 배려. 필요 없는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위해 배려하는 행동. 이는 곧 내가 너에게 잘 보이고 싶다라는 무언의 의지로 연결됨. 감정 공유와 공감. 진솔한 감정을 나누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과정. 이는 두 사람 사이의 신뢰와 정서적 유대감을 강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 연애를 준비하는 분들이나 현재 연애 중인 분들은 위의 행동 패턴들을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자신과 상대방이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감정과 행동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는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고 때로는 어색하고 서툴더라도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그 자체로 아름다운 과정임을 잊지 마세요. 또한 연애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성입니다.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무리 세련된 어필이나 배려가 앞서더라도 그 속에 진심이 담겨있지 않다면 결국 오래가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는 연애 초반에 너무 귀엽다라는 칭찬을 하다가 상대방이 부담을 느껴 멀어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후 그는 자신의 진심을 담아 네가 있을 때마다 나도 몰래 웃게 돼. 네가 있어서 행복해라고 조심스럽게 다가갔고 그 결과 서로의 감정을 진솔하게 나눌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하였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연애는 겉모습의 표현이 아니라 내면의 진실한 마음이 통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정말 예쁜 여성을 마주쳤을 때 나타나는 네 가지 자연스러운 말과 행동, 패턴 은근한 칭찬, 연예인 비유, 경쟁자 의식, 자신을 어필하는 방식, 그리고 섬세한 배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감정 공유와 공감이라는 중요한 추가 요소를 더해 연애 초반의 미묘한 심리와 행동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보았습니다. 은근한 칭찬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세심한 배려에서 비롯되며 직접적인 칭찬 대신 연예인 비유나 귀엽다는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경쟁자 의식은 상대방의 인기도와 주변 상황을 확인하며 그 사람과의 가능성을 염두에 둔 진지한 관심의 표현입니다. 자신의 어필은 나이에 따라 외모, 스타일, 경제적 안정 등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며 이는 장기적인 관계를 위한 미래 보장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섬세한 배려는 작은 행동 속에서도 상대방에 대한 깊은 관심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단순한 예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감정 공유와 공감은 서로의 진솔한 감정을 나누며 두 사람 사이의 신뢰와 정서적 유대감을 쌓아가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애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외적 표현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감정과 서로를 이해하려는 진솔한 노력의 결과입니다. 여러분이 연애를 준비하거나 현재 연애 중이라면 이러한 행동 뒤에 숨은 심리를 이해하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어색하고 서툴더라도 진심을 담아 서로에게 다가간다면 그 과정 자체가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연애의 길은 정해진 공식이 없습니다. 각자의 방식과 개성이 다르듯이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역시 사람마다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에게 진실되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꾸준한 노력이 아닐까요? 영상 요약. 은근한 칭찬. 직접적인 예쁘다보다는 연예인 비유나 귀엽다와 같이 우회적으로 애정을 표현한다. 경쟁자 의식. 상대방의 주변 상황이나 인기도를 탐색하며 그 사람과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행동이 나타난다. 자신의 어필 나이에 따라 외모, 스타일, 경제적 안정 등 다양한 요소를 통해 자신을 어필하며 미래에 대한 보장을 암시한다. 섬세한 배려. 필요 없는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위해 배려하는 행동을 보이며 이는 곧 진심 어린 관심의 표현이다. 감정 공유와 공감. 진솔한 감정 나눔과 공감이 두 사람 사이의 신뢰와 정서적 유대감을 강화하는 핵심 요소이다. 연애는 결국 서로를 알아가고 이해하는 과정이며 그 과정 속에서 서로의 진심을 발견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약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한마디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